안녕하십니까, 지알맨 이형건 팀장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조금 작은 톤수의 일자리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엽기 떡볶이라고 알고 계시죠? 대국민이 좋아하는 범국민 음식이죠. 여기서 이제 또 식자재 배송 차량을 구하고 있습니다. 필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2.5톤 혹은 이제 3.5톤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투냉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냉동기와 냉장기 이 두 가지가 들어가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냉동기, 냉장기를 나누기 위한 중간에 칸막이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TO는 딱 3대가 있습니다. 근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3대가 다 나눠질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남양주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월수금에는 수원, 수지, 죽전 12개 점포를 돌고, 화목토에는 영등포, 구로, 신림 13개 점포를 도는 노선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남양주에서 시작을 해서 월수금에는 수원 12개 점포를 가고, 그리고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는 강북, 월계, 장위 12개 점포를 도는 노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남양주에서 시작을 해서 월수금에는 서울 강남, 그리고 화성, 동탄 10개 점포를 돌고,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는 강서구를 10개 점포 정도 도는 일자리가 있습니다. 근무 시간 같은 경우에는 5시에서 그리고 오후 2시, 일이 딱 마치게 되면은 현지에서 퇴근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무는 주 6일 동안 근무를 하시고 일요일은 휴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조식이 따로 나옵니다. 조식이 제공된다는 것은 굉장히 큰 혜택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금액 같은 경우에는 완제로 450만 원입니다. 그래서 기름값이나 톨비는 전액 다 회사가 부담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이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입사하시고 1년 동안 근무를 잘 하시게 되면은 6개월에 한 번씩 성과급이 지급이 됩니다. 이 금액은 150만 원씩 총 2번 지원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가철, 근로자의 날, 명절, 이때 이제 그 명절 떡값이라고 하죠. 30만 원씩 그 추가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총 4회 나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일을 하시고 나서 추가적으로 또 투잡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필요하시게 되면은 추가 일자리도 얼마든지 제공을 해드릴 수 있으니 만약에 금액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전화번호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